한때는 액체 황금이라고까지 얘기되었던 이 마오타이가 이제는 거의 뭐 폐품 수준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한때는 누워서 돈 버는 수익 구조를 가졌던 마오타이가 완전히 이제 그런 개념이 묻어, 무너져 버렸습니다. 중국인 전체가 집단 금주를 했다고 하는 이런 큰 변화가 시작이 되었다. 예, 안녕하십니까. 상하이클래스입니다. 중국인들이 전체적으로 금주를 결심했다면 믿으실까요? 어, 중국의 민족술이 다 아실 겁니다. 마오타이인데 중국의 국민 맥주는 뭐 칭다오 뭐 이런 것들로 예를 들 수 있겠죠. 마오타이가 오십삼 도 되는 낱개병, 여기서는 산핑 또는 산주앙이라고 그러는데 이 낱개병의 비천 마오타이, 페이티안 마오타이의 도매가는 천육백 원 정도 됩니다. 이것은 연초 대비해서 거의 삼십 퍼센트 정도 하락한 것입니다. 일부 수출용 마오타이 가격은 천사백 원대인데 이게 딜러들에게 납품하는 원가가 천육백 원대가 넘어가는 수준이니까 손해보는 거죠. 근데 한때는 액체 황금이라고까지 얘기되었던 이 마오타이가 이제는 거의 뭐 폐품 수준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런 가격의 하락은 곧바로 실적에도 영향을 미쳤는데 상반기에 꾸이저우 마오타이 그 상장사의 매출과 총이익 증가율은 모두 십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하면서 한때는 누워서 돈 버는 수익 구조를 가졌던 마오타이가 완전히 이제 그런 개념이 묻어, 무너져 버렸습니다. 중국의 백주 상장회사가 몇 개 있는 줄 아십니까? 스무 개 있습니다. 그 중에서 마오타이하고 산시 펀지우라고 그 펀지우창이 있는데 이것을 제외한 나머지 열여덟 곳은 이번 삼 분기의 실적이 더 악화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절반 이상의 기업들의 이익이 감소했고 순이익이 구십 퍼센트 이상 급락한 곳도 많이 있습니다. 업계는 그 유통 재고 회전 일수 자체가 육 개월 정도 되는데 일부는 거의 삼백 일을 넘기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백주의 공급망이 재고 감축 또는 가격이나 유통 안정화라는 그런 구조조정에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부동산뿐이 아니고 이쪽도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는 이제 흔히들 하는 분석이 백주의 금융적인 속성이 사라지고 상품 본질로 돌아가고 있다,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이것은 이제 과거의 부동산이라든가 또는 피엔자의 황 같은 의약 제약주 중에서 굉장히 top tier에 있는 회사 등이 다 그랬었죠. 근데 제가 판단할 때는 금융적인 속성의 약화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오히려 상품으로서의 가치도 같이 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이기도 합니다. 즉 투기적인 매집이 줄어들고 마시는 사람도 더 줄어들고 이런 현상은 고급 백주뿐이 아니고 거의 모든 술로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이래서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중국인 전체가 집단 금주를 했다고 하는 이런 큰 변화가 시작이 되었다, 이렇게 이제 화두를 던졌습니다. 중국의 술 생산 또는 소비량 모두 한때 세계 일 등이었습니다. 매년 맥주가 오천만 톤이 생산됐고 그리고 백주는 천삼백만 톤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일 인당 맥주는 여섯 상자, 그리고 백주는 십 킬로그램을 마셨습니다. 엄청난 양이죠. 거기에다가 다른 술까지 포함하면 그 수준은 훨씬 더 큽니다. 근데 이게 최근 몇 년 사이에 다 변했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이전 이후로는 중국인들의 투자, 결혼, 뭐 출산, 소비, 오락 이런 방식이 다 변했는데 술도 그렇습니다. 작년에 중국의 백주 생산량은 사백십사만 톤이었는데 이것이 거의 한 팔, 구 년 전에 최고 피크였을 때가 천삼백만 톤이 넘었으니까 거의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이여 개 상장기업의 재무제표상으로 쌓여있는 반제품이 그리고 완제품 이걸 합치면은 거의 사백만 톤이 되거든요. 사백만 톤이 창고에 그대로 쌓여 있다고 상장사의 사업보고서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공급업체 쪽으로, 즉 판매상의 창고라든가 중소기업이 쟁여두고 있는 저가의 백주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하면 중국의 전체 재고는 아마도 몇 년을 소비할 정도로 많이 쌓여 있는 것입니다. 백주가 그렇다 그러면 맥주는 어떨까요? 맥주의 최고 생산량 역시도 십 년이 훨씬 넘은 이천십삼 년도에 오천만 톤이 훨씬 넘었었는데 십이 년이 지난 지금은 금년 일월부터 구월까지의 생산량을 보면 삼천만 톤 조금 넘습니다. 구월에 한 달 생산량을 보면 삼백만 톤 정도 되는데 이렇게 계속 감소 추세에 있고, 또 세계적인 그 맥주 회사인 버드와이저의 중국 시장 판매량이 금년 상분기에 한 팔 퍼센트 넘게 감소했고, 칭다오 맥주도 누적 판매량 기준으로 마이너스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장 동력이 상당히 좀 어렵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런 맥주하고 백주는 비록 생산과 판매는 줄었지만 그래도 아직 시장은 좀 그래도 크죠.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와인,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좋아하는 와인 같은 경우는 더 심각합니다. 사실 중국 사람들은 떫은 맛 때문에 와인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즐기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이전에 그 와인 판매의 대부분을 보면은 비즈니스 접대하고 선물용이 전체 와인 판매의 거의 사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했었는데 이게 금년에는 거의 십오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그만큼 이제 불경기이기도 하지만 와인이 그렇게 과거에 한 붐이 일었을 때보다는 좀 인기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중국의 그 와인 생산량을 보면 전년 대비 이천이십삼 년 대비해서 한 십칠 퍼센트 정도 감소했고요. 그리고 피크였던 이천십오 년이 제일 정점이었는데 그때하고 대비해서는 거의 한 칠십칠 퍼센트 정도가 줄었습니다. 수입품까지 더해서 중국의 와인 소비량을 보면 그래도 수, 수입품은 조금 더 고가니까 조금 팔리는 그런 측면이 있었던 모양인데 이것의 소비량도 한 거의 이십 퍼센트 정도가 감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금년 상반기에 와인의 수입량 자체도 전년 대비해서 십삼 퍼센트 정도 감소를 했습니다. 결혼식이나 뭐 회식 자리에서 빨간 술이 됐건 하얀 술이 됐건 예전처럼 많이 보이지 않고 코코넛 주스라든가 뭐 오렌지 주스 이런 걸로 대신 심지어 이제 차를 가지고서 대신하는 그런 그 술에 대한 소비의 사람들의 인식이 많이 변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중국에서는 그 맥주에 들어가는 홉이라든가 맥아를 얼마 넣어야 되는 이런 기준이 정확히 없습니다. 그래서 맥주 업계에서는 그동안 오랜 기간 동안에 희석을 통해서 이익을 극대화하는, 무슨 말이냐면 맥아 대신에 쌀을 넣거나 전분을 넣거나 해서, 그리고 홉도 좀 아끼고 심지어 이제 설탕 시럽을 갖다가 넣어서 희석을 시키는 물맥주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이 들어서 알고 있는 뭐 칭다오라든가 연경맥주, 뭐 하얼빈 맥주 이런 것들의 가격은 십이 엔 미만, 즉 한 병에 이천 원 이하인데, 그래서 이제 저가 맥주의 대명사가 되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익률도 낮기 때문에 이것이 원가가 오르게 되면은 제조상들이 버티지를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맛뿐이 아니고 수익조차도 희석이 되어버리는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부는 돈 좀 더 주고라도 좋은 맥주 사서 마실란다 해서 수제 맥주, 여기서는 이제 찡량 비주라고 하는데 이 찡량 비주가 수제 맥주입니다. 근데 이것이 상당히 급성장을 하긴 했습니다. 이게 niche market이다 보니까 나름대로 시장을 찾아가는 시장 수요는 있었는데, 대표적으로 수제 맥주 기업이 최근에 반년 동안에 하루에 일곱 개씩 생겨났다 그러네요. 그래서 천삼백 개 정도가 생겨서 지금은 한 칠천사백여 개가 수제 맥주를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것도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는 않아요. 뭐 거의 이십 원대 뭐 이렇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Z세대들의 자기 만족형 소비의 예산에는 어느 정도 들어맞기 때문에 거기다가 이제 전체적으로 사람들이 건강에 대해서도 관심이 좀 늘어나고, 또 최근에는 이제 젊은 층이 줄어드는 인구 구조의 변화 뭐 이런 것들 때문에, 근데 물론 뭐 인구 구조의 변화는 비단 중국만의 문제는 아니죠. 우리나라라든가 일본 또 독일 뭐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맥주 소비량은 좀 줄고 있다는 것이 글로벌 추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사람의 수요가 시장을 만들고 기업들은 그 수요에 맞춰서 제품을 만들기 때문에 뭐 전통이라든가 민족 문화를 얘기를 하면서 억지로 적응시키려고 하는 것은 그것은 말도 안 되는 겁니다. 결국 변했습니다. 중국도. 어떤 이들은 이번 주류 가격의 하락을 경기가 안 좋아서 경기 순환으로 보고서 언젠가는 회복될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제 생각은 조금 다릅니다. 몇 년 전에 마오타이의 한 경영자가 젊은이들이 마오타이를 안 마시는 것은 그들이 아직 어리기 때문이다. 이십 대에는 놀기 바쁘고 그렇기 때문에 아직 술이 뭔지도 모른다. 이런 말을 했는데, 이것은 어른이랍시고 꼰대짓을 하고 있는, 그래서 젊은이들을 깔보는 그런 전형적인 발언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술은 그냥 즐기기 위한 것이지 굳이 누가 더 많이 마시나 이런 우리 옛날 젊었을 때처럼 그런 경쟁을 할 필요는 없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렇게 술 이야기를 말씀드린 것은 수천 년 동안 중국인들의 뼛속에 체화되고 그리고 거의 디엔에이화 되었다고 하는 백주조차도, 그래서 수억 명의 팬덤을 가지고 있고 거기에 소비 또는 투기까지 들어가 있는 그런 대표적인 상품이라고 하는 고급 백주, 마오타이 같은 그런 고급 백주 시장도 변화되고 있는 것이 중국 시장이라는 것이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중국에서는 모든 것이 너무도 빨리 변하고 있습니다. 모든 기업들이 시장의 수요를 만들고 싶어 하지만 그렇게 하지 못한다 그러면 이 시장에는 어떤 기업이건, 그것이 국내 기업이건 글로벌 기업이건 모두가 다 이 시장에 맞춰야 된다. 시장을 이길 수는 없다. 이런 말씀을 백주와 맥주의 사례를 가지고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